자, 안녕하세요. 청량중 친구들. 자, 계속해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seem to 부정사 구문을 어, 영작 문제를 통해서 어, 익혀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자, 계속 문제 어, 교재 팔십 페이지 보시면 어, 영작 문제 있습니다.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우리말과 같은 의미가 되도록 괄호 안의 단어를 바르게 배열하여 문장을 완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십팔 번 제임스는 졸린 것 같아. 자, 앞서 연습했던, 연습했던 것과 어, 문제를 푸는 요령은 동일합니다. 뭐뭐 같아, 보인다 라는 부분이 어, 영어 동사 seem이 되고 뭐뭐 하는 것처럼 이라고 하는 안에 있는 부분이 어, to 부정사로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주어가 James니까 seem을 seems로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 졸리다, 졸리다 be sleepy. 그래서 to 부정사로 to be sleepy 이렇게 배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종합하면 James seems to be sleepy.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십구 번. 그는 바쁜 것 같았다. 그러면 안에 들어갈 부분은 바쁘다이죠. 바쁘다. Be busy. 영어 표현 be busy 쓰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he seems to be busy. He seems to be busy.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십 번. 그들은 할 말을 찾지 못하는 것 같았다. 그러면 자, 그들은 같았다를 제외하면 할 말을 찾다, 할 말을 찾다. 이 부분을 to 부정사로 넣고 못하다라고 했으니 부정문이죠. 어, seem이 동사이니 여기에 맞는 부정. 그러면 어, 이제 현재라면 doesn't, 과거라면 어, didn't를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에서는 어, 이렇게 can을 사용을 하도록 되어 있죠. 그러니까 찾을 수 없다 라는 의미로서 can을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이니까 couldn't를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할 말을 찾다. 그러면 find 그리고 words, 그죠? words가 단어란 뜻도 있지만 말이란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말도 라는 의미로 이때 어떠한을 단어 any를 사용을 해서 find any words 이러면 어떠한 말도 찾다가 되고 부정과 결합을 해서 어떠한 말도 찾지 못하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종합하면 they couldn't seem to find any words. They couldn't seem to find any words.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십일 번. 너는 매우 행복한 것 같아. 그러면 행복하다, be happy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우 very는 아시다시피 형, 형용사 앞에 부사를 넣으면 되니까 그냥 be very happy를 seem 다음에 to 부정사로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합하면 you seem to be very happy. You seem to be very happy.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